오늘도 에픽세븐을 하고 있는 애붕이 대깨붕이들이여, 안녕하세요. 에픽세븐 하는 대깨 깨말입니다. 서두에서 민감할 수도 있게 여러분을 애붕이 대깨붕이라고 시작했습니다. 현실 부정하고 싶지만 저도 에픽세븐에 머리 깨진 지 벌써 일 년 반이나 되었네요. 컬렉터로서 지금까지 나오는 캐릭터를 거의 백 퍼센트를 족족 뽑아가며 일 년 반을 지냈지만 오늘의 영상을 끝으로 무과금의 길을 갈 겁니다. 왜 이렇게 시작했냐 하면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이기도 하고 앞으로 에픽세븐을 십칠 년 동안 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저를 낮추고 여러분을 낮춰 부름으로써 우리처럼 낮은 콘크리트 같은 충성 유저들이 지금의 상황을 얼마나 심각하고 진지하게 그리고 냉철하게 보고 있는가, 게임사의 경각심을 일깨우고자 격한 감정의 표현이 나올 수 있으니 많은 이해 부탁합니다. 근 반년 사이에 에픽세븐이라는 게임에서 굉장히 많은 이슈들이 발생하고 있지만 아무리 유저들이 공식 카페를 통해 발언을 하더라도 그 내용이 잘 이슈화되지 않는 것이 안타까워서 학고 유튜버지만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소리내보고자 합니다. 많은 에픽 유저 또는 다른 모바일 게이머들에게 이 내용이 전파되면 게임사 역시 경각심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작은 희망으로요. 서론을 정리하고 바로 정리한 내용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노골적으로 심해진 과금 유도. 두 번째, 밸런스 붕괴 현상. 세 번째, 기사단전 컨텐츠의 과도한 스트레스 및 매칭 문제. 네 번째, 게임 확률에 대한 불신. 다섯 번째, 그 외 생각할 거리. 본격적으로 목차와 그에 따른 내용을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 각각의 게임사마다 유저들의 성향이라는 게 있습니다. 철권을 하는 유저의 성향, 리니지 라이크 류의 게임을 하는 유저의 성향, 그리고 에픽세븐을 하는 유저의 성향, 뭐 이런 거 말이죠. 감히 제가 단언컨대 위에 언급한 각각의 유저들의 성향 전부를 알지도 못하고 사람의 차이가 존재합니다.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에픽세븐 유저들, 스토브의 키보드 워리어들이 많습니다. 근데 자기 주장적이고 개인적인 것, 그것을 넘어 에픽세븐 유저들의 성향은 선함이라고 하겠습니다. 제가 일 년 반 동안 에픽세븐을 하며 영상도 많이 만들고 라이브하며 소통도 해봤지만 개쌉소리하는 몇몇들을 제외하고는 아니 뭐 이런 착해 빠진 유저들이 있나 할 정도의 느낌이었어요. 개소리는 어딜 가나 있는 거고 어떤 모임이던 다섯 명이 모이면 한 명은 병신이라는 것이 정설이니까 넘어갑시다. 이 정도로 당해도 이 정도만큼 했는데도 계정 로비에 있는 캐릭터 바라보며 해응 힝 후행하며 넘어가 주니까 게임사가 더 때리는 것 같아서 화날 때가 더더욱 많다는 것 게임사가 알아줬으면 하네요. 이렇게 착해 빠진 모바일 게임 유저들 어딜 가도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열받아서 서두에 이은 서두를 또 했는데 자꾸 대본 쓰면서 욱하고 올라오니까 말이 좀 길어지네요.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노골적으로 심해진 과금 유도. 수집형 알피지에서 한정으로만 얻을 수 있는 캐릭터라는 건 필연적으로 과금을 유도하기 마련입니다. 또한 그 한정 캐릭터의 성능이 다른 캐릭터에 비해 월등히 뛰어나다면 그 현상은 더 가중되겠죠. 지금의 이 스샷은 최근 사 개월 동안 진행된 한정 및 콜라보 캐릭터 출시 현황입니다. 보는 것처럼 칠월부터 매달 끊임없이 한정 캐릭터들의 출시로 밸런스 붕괴 그리고 과금 유도가 심해지고 있습니다. 많은 유튜브 스트리머 및 일반 유저들이 슬슬 지친다 라고 공카에 얘기해도 지속적으로 이어오고 있는 상태죠. 또한 지금 보는 리스트가 이게 끝이 아닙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에픽세븐에는 일반 성약 캐릭터 외에 굉장히 비싼 재화를 넣어야만 얻을 수 있는 월간 캐릭 영웅이 존재하는데요. 이 월간 캐릭터는 월간 뽑기를 넘어서는 신비소환이라는 아주 개같이 비싼 과금으로 뽑을 수 있겠습니다. 아니, 뽑을 수 있는 확률을 줍니다. 천장 물론 있습니다. 상점에 가서 신비 뽑기 패키지를 전부 다 사면 가능하죠. 그리고도 못 뽑았다? 아, 괜찮습니다. 히든 뽑기가 또 십일만 원, 오 점 오만 원으로 혜택인 양 튀어나오죠. 다른 뽑기는 백이십 회 천장입니다. 월간 뽑기는 천장 없이 기대값으로 뽑아내는 것이고요. 신비는 이백 회부터 시작합니다. 그럼 신비 상점의 패키지들을 다 사면 확정적으로 월간 캐릭터를 뽑을 수 있는가? 아니요, 못 삽니다. 내가 추가적으로 약 사십 뽑의 신비 재화가 있어야 천장을 칠 수 있어요. 이번 달에 못 사면 다음 달 신비 상점이 새로 나타날 때까지, 갱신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그리고 일반 성약을 따라가는 데에도 벅찬 와중에 밸런스를 붕괴할 만한 월간 캐릭터들이 같이 출시가 돼서 점점 게임을 따라가기 힘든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같은 기간에 출시된 월간 캐릭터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세 개의 캐릭터가 왜 더 이슈가 되는지는 뒤편 주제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빛의 천사 안젤리카, 두 번째 벨리안, 세 번째 화란의 라비. 말씀드릴 밸런스 및 심한 과금 유도가 어디서 비롯되었나에 관해 한 가지 음모론이 돌고 있죠. 기존에 있던 우리형 크라우, 그러니까 사업실장이 나간 뒤에 컴투스에 있던 사람이 사업실장으로 들어온 뒤부터 일들이 터지기 시작해서 더 소문이 빨리 돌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새로운 사업실장이 예전에 컴투스 때 확률 조작 및 밸런스 붕괴의 주범이었다는 점에서 더 불타고 있죠. 심한 과금 유도에 관해 몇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그 중에 에픽세븐에서는 실시간 아레나라는 피브이피 컨텐츠가 존재합니다. 시즌제로 진행되면서 시즌이 끝나는 시점에 마스터 등급 이상을 찍은 모든 사용자들에게 특정 영웅의 전설 스킨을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해당 시즌이 끝날 시점쯤에 진행되는 월간 신비 소환은 암묵적으로 해당 스킨을 가진 영웅이 선택되어 왔죠. 이번 심판자 키세라는 영웅의 새로운 스킨, 이게 출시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역시 다가오는 신비 로테이션은 심키세겠구나 생각을 했죠. 문제는 이번엔 예외적으로 키세가 아닌 위에 오버밸런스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화란의 라비가 선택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가뜩이나 과금 유도에 지쳐있는 사용자들이 이 변경 내용을 보고 더 불타오르기 시작했던 거죠. 더군다나 이 화란의 라비라는 캐릭은 특정 재화로 살 수 있는 주화상점에서 바로 이전에 로테이션에서 팔았기 때문에 더더욱 불타오르게 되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주화상점이란 같은 월간 오성 영웅을 뽑게 되면 주화라는 재화를 주게 되는데요. 이 주화를 모아서 살 수 있는 특정 상점입니다. 월간 캐릭은 하나도 얻기가 힘들기 때문에 중복으로만 얻을 수 있는 이 주화의 가치는 엄청나게 높을 수밖에 없고, 주화 상점을 통해서 화란의 라비를 구매한 사용자들은 이번 신비 로테이션을 보고 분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관련해서 지난 공식 에픽 소통 방송에서 이 내용이 언급되었습니다만 오히려 앞으로는 이러지 않도록 고려해보겠다 정도로만 언급이 되다 보니까 그럼 천젤리카나 화라비는 과금 유도를 위해 일부러 진행되었구나 라는 거 암묵적인 사실로 전달이 되어서 더 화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아니 대체 유저들이 말하는 의도를 제대로 파악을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문제가 발생하면 원인이라는 것이 있고 시발점이라는 것이 생겨납니다. 당연하죠. 불을 안 붙였는데 연기가 나겠습니까? 근데 게임사의 반응은 지금 연기가 나니 추후에는 연기를 줄일 방법을 찾아오겠다 라는 대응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연기 나는 곳에 바람을 불어 연기가 안 나는 것처럼 패치를 하고 있는 셈이죠. 그러니 아래에 있는 우리 유저들이 불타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람 불어주면 타야지. 두 번째, 밸런스 붕괴 현상. 이 년 전 분명히 에픽세븐은 초창기 게임 매거진과의 인터뷰에서 게임 밸런스를 캐릭터 하나로 조절하지 않겠다라고 한 적이 있습니다. 요즘은 이게 완전히 뒤집어져서 메타 자체를 하나의 캐릭터로 카운터 치는 분위기로 바뀌고 있죠. 현재 대표적으로 overbalance라고 불리는 캐릭터들, 즉 오피 캐릭터의 리스트의 영웅을 추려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메이드 클로에, 빛의 천사 안젤리카, 화란의 라비, 램, 비올레토. 이 캐릭터의 특징은 뚜렷한 카운터 영웅이 없거나 각 캐릭에 맞는 단 하나의 카운터 캐릭이 존재하기 때문에 말 그대로 없으면 꼬운 화제의 메타 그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중 빛의 천사 안젤리카가 가장 큰 이슈가 되었는데요. 다른 캐릭 세 개에서 네 개의 성능을 모두 다 가진 캐릭으로 출시된 점도 문제이지만 노골적인 과금 유도로 사용되어 더욱이 사용자들의 불만이 높아졌습니다. 이 부분을 설명드리기 위해선 위에 잠시 언급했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추가적으로 신비소환이라는 개념을 다시 설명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신비소환은 신비재화를 통해 일반 성약 캐릭터가 아닌 특정 월광 캐릭터를 뽑을 수 있는 가챠 시스템이죠. 문제는 신비재화 자체가 너무나 비싸게 판매가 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한번 로테이션이 돌아갈 때 월광 오성 캐릭과 월광 사성 캐릭이 동시에 판매되는 시점에서 월광 오성 캐릭에 한해서만 천장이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이 말인 즉 천장 기준으로 이백 회 뽑기를 통해 월광 오성 캐릭터를 가져갈 수는 있지만 월광 사성 캐릭터는 안전장치가 없다는 말입니다. 천장이 없죠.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현재 모든 메타 캐릭터를 통틀어 말도 안 되는 성능을 가진 천젤리카가 월광 사성으로 나왔다는 점, 그리고 같이 픽업을 진행한 실험체 세즈라는 캐릭이 아무도 쓰지 않는 이른바 똥캐라는 점입니다. 많은 유저들이 천젤리카를 뽑기 위해 과금을 했지만 희대의 똥캐인 오성캐가 뽑히게 되고 또 그로 인해 천장이 리셋되고 그에 따라 게임하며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는 점이죠.
俺の名前はリム ル・テン ペスト。しばらくここで過ごすこ とになった。だからまあ、 よろしくな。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베스트 댓글을 참고하겠습니다. 계속되는 overbalance 캐릭터 출시와 함께 심한 과금 유도가 어찌 보면 현재 가장 큰 문제로 손꼽히는데요. 새로운 사업실장 음모론 등 유저들 불만은 커져만 가는데 게임사에서는 묵묵부답으로 대응하고 있다 보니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을 상태까지 와있는 상태입니다. 이러다 보니 요즘은 공식 카페에서 에픽세븐을 에픽세븐 나이츠라고 부르기 시작하는 웃지 못할 현상도 일어나고 있죠. 세 번째, 기사단전 컨텐츠의 과도한 스트레스 및 매칭 문제. 에픽세븐에서는 사용자들이 기사단이라는 그룹으로 모여 같이 게임할 수 있는 컨텐츠가 존재합니다. 이 중 기사단끼리 서로 성을 지키고 공격하는 흔히 기사단전이라는 컨텐츠가 있으며 이는 매주 월, 수, 금마다 새로운 전쟁이 시작되는 구조죠. 아쉽게도 기사단전 컨텐츠는 에픽세븐 출시 이후 단 한 번도 업데이트가 이루어지지 않은 영역이다 보니까 최상위 기사단이든 그렇지 않은 기사단이든 그 보상의 차이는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 특정 순위 백 위 이상에만 들어가면 기사단전 승리에 대한 보상은 모두 동일하기 때문이죠. 다만 기사단의 컨텐츠가 서로 성을 공략하고 방어하는 재미가 있다 보니까 많은 상위 랭커분들이 이 기사단전에 진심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자면 최상위 길드가 다른 최상위 길드를 만나 단순히 공격하고 방어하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적의 스펙을 분석하고 공격하며 또 방어자 입장에서는 최대한 자신의 캐릭터들의 세팅을 꼬아서 예상하지 못하도록 준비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최상위 기사단이 다른 최상위 기사단을 만나게 되면 기사단전 한번 치르는데 어마어마한 노력과 스트레스가 들어가게 됩니다. 문제는 또 여기서 발생을 하죠. 기사단전 매칭 시스템에 문제가 있는지 이상하게 최상위 기사단이 얼마 전에 만난 기사단을 계속해서 만나게 되는 문제가 발생했던 것이죠. 가끔은 조금 쉬운 기사단을 만나거나 이 컨텐츠로 조금씩 쉬어가는 재미를 찾을 수가 있는데 그렇지가 않다 보니까 매번, 매회, 매주마다 엄청난 스트레스와 함께 시간을 소비하게 됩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현상이 또 한 번 발생합니다. 보통 다른 게임에서는 최상위 길드에 들어가면 탈퇴가 잘 일어나지 않을 뿐더러 그 길드 자체에 입단하기가 쉽지 않은 구조를 갖고 있죠. 우리 피로 맺은 혈맹아이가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에픽세븐은 단원들이 기사단전의 빡셈을 견디지 못하고 심심치 않게 탈퇴를 하며 매 시즌이 끝날 때마다 최상위 기사단들은 단원들 모집하는데 열을 올리게 되는, 또 한 번 나간 단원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던가 추가로 모집하는 단원이 잘 모이지 않는 기이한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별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참다 못한 최상위 세 개의 기사단 단장들이 건의 게시판을 통해 각자의 개선사항들을 동시에 투고하는 일이 얼마 전에 있었습니다.
아이템 부족은 아리마센.
하지만 현재까지 공식 방송에선 대수롭지 않은 수준으로 넘기고 있어서 불만은 더욱 쌓여가고 있는 것이 현재의 사태입니다. 게임 시작 삼 년차가 되어서야 반영하는 듯한 공지도 있기는 했죠. 신념의 시즌 개선사항에 대한 안내였습니다.
싸웁니다.
네 번째, 게임 확률에 대한 불신. 에픽세븐은 기본적으로 모든 컨텐츠, 인게임 내의 거의 모든 기능들이 확률 기반으로 동작하는 게임입니다.
별은 도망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 확률에 대한 불신이 생기게 되면 이를 걷잡을 수 없게 퍼지게 되는 단점이 있는데요. 최근에 이 문제가 또다시 불거졌죠. 에픽세븐의 장비 중 반격 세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해당 세트를 장비한 캐릭은 피격 시에 약 이십 퍼센트의 확률로 반격을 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답을 찾을 대로 가네요.
많은 사용자들이 게임을 하면서 이상하리만큼 상대방이 반격을 잘한다고 느껴져서 이 부분을 꾸준히 어필하거나 공유해왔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게임사에서는 묵묵부답으로 대처를 해오고 있었죠. 약 한 달 반 전인 구월 말경에 게임사 측에서 뜬금없이 반격 세트의 확률에 문제가 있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사용자들이 체감상 느낀 반격 확률 이십 퍼센트가 실제 데이터상으로는 삼십 퍼센트로 반격을 하고 있었다는 게 밝혀진 사건이죠.
걱정은 좋으려나.
문제는 게임사가 자발적으로 조사를 해서 공지한 내용이 아니라 에픽세븐 한 유저가 자신이 테스트한 내용을 공유해서 밝혀진 점입니다.
자, 다 함께 나아갑시다.
이러다 보니까 반격 확률뿐만 아니라 장비 강화 확률이나 아레나에서 방어를 하는 방덱 등 다른 부분에 대해서도 확률이 다른 게 아니냐라는 의심이 피어나기 시작했지만 유저로서는 확인할 길도 확인할 방법도 없다 보니 여전히 불신만 가지고 의심하며 게임을 즐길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에픽세븐 하는 유저들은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겁니다.
내가 네 곁에 있어.
방덱 보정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는 게임을 서비스한 지 삼 년이 되어서야 에픽 라이브 및 업데이트를 통해서 게임 내에서 모든 확률을 공개하겠다라는 공지가 있었고 확률을 공개를 했죠. 장비 강화 시 보조 능력치 강화 확률에 대한 정보 안내였습니다.
하지만 왜일까요? 공개는 했지만 믿음을 가질 수 없는 이유. 강화에 대한 확률은 공개했지만 아직 모르겠는 건 부옵션이 생성될 확률은 왜 없을까요?
이 또한 여신의 안개라 믿습니다.
왜 나만 효효가 적중 땅색만 부옵션으로 잘 붙는 것 같은 걸까요?
모든 악한 것들을 징벌하소서.
정말 기분 탓일까요? 그리고 이번 신비상점에 대한 부분도 기존의 대처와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동안의 성과를 보여드리죠.
아 몰랑 사과했으니 용서해줘. 신비 좀 챙겨줄게. 잊어줄래? 딱 이 정도의 수준이었다고 봅니다. 확률 게임에서 그게 영 점 일 퍼센트가 됐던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가 되었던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일임에도 반격 확률이 사그러들기도 전에 재화에 대한 확률이 달랐는데 개발 담당자 또는 사업부장의 일말의 사과조차 없었습니다.
당신에 대한 분석은 모두 끝냈습니다.
또 이렇게 유야무야 넘어가고 또 이런 일이 발생하면 또 똑같은 대처를 하겠죠. 왜냐고요? 이 방법이 통하니까 말입니다. 다섯 번째, 그 외 생각할 거리. 위에 말씀드린 내용 이외에도 콜라보 캐릭터의 인게임 컷신, 퀄리티 저하, 콜라보 일정을 특정 캐릭 판매 이후 일주일 전에 공지, 중요한 버그는 한 줄로 업데이트하고 신캐릭만 홍보하는 등 여러가지 이슈들이 근 사 개월 이내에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시간을 낭비할 순 없어요.
위의 내용으로 생각할 것이 수집형 알피지, 그 중에서 나름 반기 좀 끼고 있는 에픽세븐이 앞으로 나가야 할 방향에 대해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성스러운 빛에
수집형 게임에서 파워 인플레는 어떻게 관리를 해야 할까요?
모두를 구원하게
지속적인 캐릭터 출시로 인한 오피를 오피로 막는 것, 그것은 게임 자체의 노화를 가속화시키고 유저들의 과금의 폭이 넓어지게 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빛의 방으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 여신이시여.
따라갈 수 있는 큰 손들은 지출에 신경을 좀 쓰는 정도겠지만 소과금 또는 무과금은 없으면 컨텐츠를 즐기기 힘들 정도의 타격을 받게 됩니다. 없으면 꼬아서 접는 상황까지 가는 것이 수집형 알피지의 영원한 숙제인 것 같습니다. 물론 게임사, 특히나 경영지원에 관련된 부서는 좋겠죠. 매출이 늘어나고 수익이 발생하니까요. 반대로 유저들은 피눈물 흘리며 꼬접각을 재고 있다고 생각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답이다 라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 다만 현재까지 삼 년 동안 출시한 캐릭터의 리빌딩이 필요하겠고 그 캐릭터로 새로운 에피소드나 컨텐츠를 만들어낸다면 유저 모두 쌍수를 들며 환영할 것은 분명하다는 점입니다. 신캐 안 내놓으면 또 다른 유저들은 신캐 내놓으라며 또 글을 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적어도 제가 바라는 건 한 달에 두 개씩, 두 달에 세네 개씩 공장처럼 캐릭터를 찍어내는 건 분명 아닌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더 상대해야 할까요? 당신은 죽어서 비료로 쓰이는 뿐 더 위험할 것 같군요.
에픽세븐은 내가 참여하는 한 편의 애니메이션이 슬로건인 게임입니다. 일 년 반 동안 과금하다가 지금은 계속되는 신캐릭 출시에 지갑이 얇아져서 참여조차 못하고 남들이 하는 애니메이션만 방송으로 보고 있는 것이 과연 이게 맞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드네요. 돈으로 구매한 캐릭을 함부로 너프할 수 없다면 어떻게 하는 게 최선일까? 누구나 내가 가진 캐릭터가 약해지는 것은 당연히 싫을 겁니다. 당연하겠지만 이미 아레나 실레나가 존재하고 있어서 과감한 패치도 못하는 상황이기도 하죠. 에픽세븐의 서비스, 끝까지 가져가야 할 서비스의 묘이며 운영의 극치에 다다라야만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겠습니다. 이건 모두 아레나 실레나에 따른 내용이라는 겁니다. 누군가는 피브이이를 또 다른 누군가는 피브이피만을 즐길 수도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한다면 피브이피가 아닌 피브이이 특화를 만들거나 캐릭터 자체의 호감도가 아닌 인게임 내에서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캐릭터 간의 호감도를 내세워서 피브이이에 특화된 버프를 가져온다면 버려진 캐릭터, 시너지가 날만한 캐릭터들이 분명 있으니까 해결의 소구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 가서를 시험해
너프가 아닌 모두가 버프될 때 각 캐릭터 간 밸런스도 유저들의 캐릭터에 대한 연구와 활용도 더욱 활발하게 진행이 되지 않겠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캐릭터는 특화된 무엇인가를 갖고 있어야만 캐릭터로서의 생명을 오랫동안 가져갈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에픽세븐 초창기부터의 캐릭터들을 보면 색깔과 스킬이 뚜렷했으며 본인만의 개성, 즉 아이덴티티를 갖고 태어났습니다. 예를 들면 탱탱이 방어하다가 한 명은 꼭 데리고 가는 크라우라든지, 죽으면 선턴 잡고 부활해서 내 힘을 꼭 보여주겠다는 집빌이라든지 말이죠. 지금은 위에 아이덴티티를 가진 영웅들을 쌈싸먹겠다며 조건부 작동 스킬, 다중압축 스킬들을 가진 캐릭터들이 즐비하게 나오는 건 많이 안타깝습니다. 쉽게 예를 들면 원래는 가위바위보의 아주 단순하고 명쾌한 게임이었는데 현재는 가위바위보에 묵찌빠를 섞고 하나 빼기를 넣은 다음 홀짝을 곁들인 모습이라는 거죠. 물론 집행관 빌트레드를 보면 처음부터 좋지 않았다는 것은 다들 아실 겁니다. 그렇게 점점 패치를 하고 보정을 하는 것을 우리가 바라는 거지 매번 신캐로 그거를 덮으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회사의 노골적인 과금 유도와 지치는 유저들, 그리고 이걸 타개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은 없는가? 회사는 당연히 수익을 만들어야 하고 매출을 일으켜야만 합니다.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 중요한 경제활동을 해야 하기 때문이죠. 누구나가 일을 하는 목적성에 반대표를 던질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근데 왜 유저들이 지쳐나가고 떨어지고 분노하고 꼬집하는 걸까요? 저는 이걸 연관성이라고 할지 아니면 관계성이라고 할지 대본을 쓰면서 한참 동안 고민했습니다. 먼저 과금만 우선하며 화를 키운 국영기업 엔씨를 표본 삼아 보면 그 결말을 다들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돈만 쫓았기에 지금도 구글 플레이 일에서 오 위를 점령하고 있지만 유저의 신의를 잃은 건 두말할 필요가 없겠죠. 돈과의 연관성은 있지만 유저들과의 관계성은 버린 아주 훌륭한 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의 생각은 회사의 과금 유도 또한 관계성이 있어야 한다고 보는 겁니다. 관계를 갖기 위해서는 선행되어야 할 선행 작업과 흐름, 방식과 과정이, 그리고 그 과정 안에 서로가 종속되고 이해하고 동조하는 관계의 영역 말이죠. 수집형 알피지의 영역으로 보자면 이 캐릭터가 지금 시즌, 지금 시기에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한 설명, 그에 맞는 탄탄한 스토리 라인과 캐릭터 간의 연관성, 그리고 유저와의 관계를 맺기 위한 과정에 대한 설명, 이런 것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가 분노하는 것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주일 전에 콜라보를 공지한다고 하면 이 연관성, 이 관계성이 과연 생기게 될까요? 막말로 길 가다가 부딪힌 남녀가 내일 갑자기 결혼하지 않듯이 그 두 사람의 연애라는 과정 안에 싸움, 즐거움, 사랑과 희망이 들어있어서 결과가 도출되는 것처럼 말이죠. 확률이 기반인 게임에서 최근 반격 확률이 이십 퍼센트가 아닌 삼십 퍼센트로 밝혀졌습니다. 이후 개발사에서 모든 확률을 공개하더라도 사용자들의 불신을 버릴 수가 없는 게 당연하겠죠. 그렇다면 이러한 확률형 게임에서 사용자들의 신뢰를 얻으려면 개발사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은가? 라는 질문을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람은 실수를 할 수도 있고 게임을 만드는 개발자와 기획자도 결국 우리와 같은 사람이기에 실수가 당연히 용납됩니다. 이를 실수로 인정하고 잘못 개발했다거나 미안하다거나 솔직하게 인정할 건 인정해야 유저들도 아, 사람 냄새 나네, 실수했으니 다음에는 잘해 라며 응원하지 않을까요? 이미 좋은 아주 올바른 예시가 있습니다. 멀리 가지 않아도 됩니다. 이웃사촌 로스트아크의 빛강선이 좋은 예시겠습니다. 빛강선 피디가 말했죠.
슬슬 항복하는 건 어때?
회사도 돈을 벌어야 합니다. 다만 여러분은 너무 돈을 많이 쓰지 말아주세요 라고요. 유저는 말입니다. 그 게임이 마음에 들면 언제든 지갑을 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개발사가 돈 쓰지 말라고 해도 서버비라며 이달 서버비 입금했다며 즐거워하고 지난달에 서버비 못 줘서 미안하다고 하는 영상의 초기에 말한 에픽세븐의 선한 유저들의 모습, 그게 우리입니다.
나만의 방식을 보여주지.
지금 필요한 건 게임사의 인정입니다. 게임사는 인정하고 당당히 사과할 건 사과하고 그러면 유저들은 쿨하게 이해하고 용서하는 것입니다.
가볍게 한번 놀아줄게. 기동 병기 시스템 접수.
통보 같은 소통방송, 일방통행 같은 사과했으니 나몰랑 하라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가자, 지크프리드.
유저가 바보라고 착각하지 말아주세요. 캐릭터 끼워 팔기 하지 마세요. 오피를 오피로 막지 말아주세요. 솔직해집시다. 게임사가 월광 열 개, 스무 개 준다 한들 의도했던 의도치 않았던 확률 게임의 확률이 다르면 유저는 무엇을 믿고 어떻게 게임할 것이며 공지를 보고 게임사의 신뢰성을 어떻게 갖겠습니까 말입니다.
불가능에 도전해보자고.
게임사가 솔직하게 다가와주면 유저들은 솔직하게 이해하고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보잘것없는 적이었어.
솔직하자는 겁니다. 진정성 있게 나와주시고 다가와주길 유저로서 바라겠습니다.
결국 이번에도 살아남은.
지금까지 애붕이 깨말이었습니다. 본 내용은 뭐뭐해야지님의 도움으로 제작되었습니다.